꿀 강아지. 옛날 옛날 어느 마을에 홀어머니를 모시고 사는 착한 총각이 있었어요. 하루는 총각이 산에서 귀한 꿀을 잔뜩 따가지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. 어머니, 제가 귀한 꿀을 따왔어요. 아이고, 고맙다. 그런데 요즘 날이 추워지니 따뜻한 조기 한 마리만 먹어봤으면 좋겠구나. 총각은 꿀을 팔아 어머니께 조기를 사드리기로 결심하고 다음 날 아침 일찍 꿀단지를 지고 마을 장터로 향했어요. 장터에 도착한 총각에게 심술궂은 영감님 한 명이 다가와 귓속말을 했어요. 이보게 총각, 큰일 날 소리. 나라에서 꿀을 팔지도 사지도 못하게 방을 붙였다네. 어제도 꿀장수가 잡혀갔다네. 총각은 깜짝 놀라 얼굴이 하얘졌어요. 아이고, 그럼 어머니 조기는 어쩌죠? 내가 딱하니 몰래 한 냥에 사주겠네. 한 냥이면 조기 한 마리는 살 수 있을 걸세. 총각은 울며 겨자 먹기로 꿀단지를 영감님에게 주고 한 냥을 받아 시장으로 갔습니다. 조기 한 마리 주십시오. 뭐라고? 한 냥으로는 조기 한 마리도 못 사네. 총각은 영감님에게 속은 것을 알고 분해서 그 자리에 주저앉아 엉엉 울었답니다. 그때 떠돌아다니는 강아지 한 마리가 총각에게 다가와 꼬리를 흔들었어요. 배가 고픈 모양이구나. 에이, 조기 대신 이거라도 먹어라. 총각은 강아지에게 남은 주먹밥을 던져주었어요. 강아지는 총각의 옆에 찰싹 붙어 잘 따랐습니다. 총각은 그 강아지를 데리고 터덜터덜 집으로 돌아왔지요. 어이, 속상해. 그 영감님에게 속다니. 아이고, 분해. 속상한 마음으로 몇 날 며칠을 고민하던 총각은 드디어 영감님에게 복수할 좋은 꾀를 생각해냈지요.
총각은 강아지에게 아무것도 먹이지 않고 꿀단지에 남아있던 꿀만 조금씩 먹였답니다. 며칠 후 강아지가 똥을 누는데, 아 글쎄, 강아지가 누는 똥이 몽글몽글 노란 꿀똥이 아니겠어요? 총각은 이 강아지를 데리고 다시 장터로 나갔습니다. 마침 그때 총각을 속였던 그 심술궂은 영감님이 다가왔어요. 아니 총각, 그게 무슨 강아지인가?
아하, 이 강아지 말이군요. 이 강아지는 꿀을 누는 꿀강아지랍니다. 잘 먹이기만 하면 달콤한 꿀을 잔뜩 얻을 수 있지요.
총각은 강아지의 엉덩이를 툭툭 쳤습니다. 하하, 그러자 정말로 노랗고 달콤한 냄새가 나는 꿀이 나오지 뭡니까? 호호호, 신기하네. 아, 이 강아지 나에게 팔게. 내 가진 돈을 다 주겠네. 욕심 많은 영감님은 총각에게 엄청나게 많은 돈을 주고 꿀강아지를 덥석 받아갔습니다. 이 영감님은 신이 나서 잔치상을 차리고 손님들을 초대했어요. <laughs> 어서들 드셔보시게. 이 강아지가 누는 꿀을 떡에 찍어 먹으면 얼마나 맛있다네. 이 영감은 잔뜩 기대하며 꿀강아지에게 꿀을 누라고 했어요. 꿀강아지야, 꿀강아지야, 달콤한 꿀을 다오. 하지만 아무리 엉덩이를 쳐도 꿀은 나오지 않고 찍찍, 푸지직, 뿌직뿌직 뿌직 하면서 그냥 개똥만 잔뜩 나왔답니다.
<laughs> 이게 뭐야?
똥강아지잖아! 총각에게 된통 속은 영감님은 화가 머리 끝까지 났지만 어찌할 도리가 없었지요. 한편 총각은 영감님에게 받은 돈으로 어머니께 조기도 사드리고 맛있는 음식도 잔뜩 차려드렸답니다. 자, 우리 친구들, 이 이야기에서 총각은 착하고 정직했지만 심술궂은 영감님은 욕심이 많았지요. 남을 속여서 이익을 얻으려고 하면 결국에는 자기 꾀에 자기가 넘어가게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남에게 베푼 친절은 복이 되어 돌아오고 지나친 욕심은 오히려 화를 부른답니다. 착하고 정직하게 살면 총각처럼 우리 친구들도 행복한 일들을 가득가득 많이 많이 맞이할 수 있을 거예요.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!